제목, 떠나가는 것이, 따라서 하세요. 떠나가는 것이 유익이라. 다시 한번, 떠나가는 것이 유익이라. 왜 그렇죠? 예수님이 떠나셔야 보혜사 성령이 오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도대체 보혜사 성령이 누구시길래 성령님이 꼭 오셔야 되냐? 어, 헬라어로는, 원어로는 파라클레토스, 옆에서 돕는 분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보혜사를 한자로 풀면 보는 보호하다, 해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사는 스승이다, 이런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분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예수님 떠나가셨는데 아무도 돕는 분 사람이 없으면, 돕는 이가 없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런데 그런 분이 있고, 그 다음에 영어 성경에서는 어, 헬퍼, 돕는 자, 또 카운슬러, 상담자, comforter, 위로자, 이런 분이 성령님이니까 여러분 성령님을 우리가 마음에 모셔드려야 되겠죠. 절대적입니다. 이것은 아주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영접하지만 또 성령을 받아야 되는데요. 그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것과 성령 받는 것을 잘 구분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보혜사 성령은 문자적으로는 그런데 어, 본문 십삼 절 십사 절에 보면 진리의 성령이시기 때문에 진리를, 말씀을 깨닫게 하신다는 거죠. 그 다음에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하면 능력의 성령이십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이 장 칠 절 또 이십팔 절 이하에 보면 성령을 받으면 능력을 받고 은사를 받습니다. 은사. 그래서 지식의 은사, 지혜의 은사, 방언의 은사, 영분별의 은사, 통역의 은사, 병고침의 은사, 긍휼을 베푸는 은사, 재물 얻을 능력, 이런 것들을 주신다는 거죠. 그 다음에 우리 속에 영원히 함께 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이제 성령을 받아야 되고요. 중요한 것은 이제 삼 번인데 보혜사 성령은 언제 우리 안에 거하시나요? 성령님은 이 부분을 읽어보, 이 부분 제가 우리 주보에는 제가 그, 그, 그게 내용이 공간이 없어서 상, 생략을 했는데 제가 한번 요약을 한번 해봤습니다. 성령님은 다 같이 읽어보죠. 시작. 성령님은 인격적으로 예수님을 나의 구주와 주님으로 영접할 때 우리 안에 들어오십니다. 이것을 성령의 임재 또는 내주 또는 성령 세례라고 합니다. 성령이 내주하시는 우리는 성령 충만하여 살아야 합니다. 성령 충만할 때 우리에게는 각양 은사가 임하며 성령의 지시와 성령의 감동을 받으면서 지혜롭고 능력 있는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여기 성령의 임재, 내주, 성령 세례가 조금씩 다른 의미가 있어요. 그러나 좀 넓게 보면 같은 의미입니다. 성령이 임재하실 때 성령 세례 받는 거죠. 또 성령 세례 받으면 성령이 내주하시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거의 유사한 말입니다. 그런데 성령 세례를 받아서 성령이 내주하시면 성령 충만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마가다락방에서 성령 충만할 때 각양 은사들이 임했거든요. 그리고 설교를 베드로가 설교했더니 삼천 명이 회개했습니다. 예수 믿었죠. 이런 일들이 전부 성령 충만할 때 나타나는 일들이다 하는 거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성령의 지시하심이 있고 성령의 감동하심이 있는데 시므온에게 했던 것처럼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거죠. 그러므로 사랑하는 구역 식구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영접했다면 우리 안에 성령이 내주하십니다. 이제는 우리 안에 계신 성령을 소멸하지 말고, 소멸하지 말라는 말은 제한하지 말란 말입니다. 성령이 사라진다는 말이 아니거든요. 성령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내 안에 계신데 성령이 제한받는 거죠. 활동을 제한받는 거죠. 왜? 내가 스스로. 여러분, 성령은 인격적이시기, 인격적이시기 때문에 내가 성령을 받아들이기로 인격적으로 모셔드릴 때 오시는 거거든요. 그리고 성령이 활동하시는 것도 내가 거부하면 성령이 활동을 안 하세요. 왜냐하면 성령도 인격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성령을 제한하지 말고 오히려 불일 듯하게 하셔서, 불일 듯하게 내 안에 성령이 역사하시도록 자리를 내어드려서 함께 동행하는 거죠. 그래서 행복하고 능력 있는 신앙생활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를 위해 서로 돌아보고 중보기도 합시다. 이러고 이제 메시지가 마쳐지는데요. 일 번, 예수님이 십자가 대속 후 부활하신 후 하나님의 보좌 우편으로 떠나시는 것이 왜 우리에게 유익할까요?
보혜사 성령을
네, 본문 칠 절에는 보혜사 성령이, 그래야지 보혜사 성령이 오시니까. 그 다음에 로마서 팔 장 삼십사 절은 어 이건 없던 건데 설교 시간에, 이거는 뭐냐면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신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올라가셔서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떠나가시는 것이, 물론 이제 답은 정답은 칠 절입니다. 그러나 이런 면도 있다는 거죠. 이런 면도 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간절히 기도하신다는 겁니다. 두 번째, 성령님은 어떤 분이신가? 파라클레토스, 헬라어에 하면 옆에서 돕는 분, 보혜사, 보호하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고 가르치시는 분. 영어 성경에는 돕는 자, 위로자, 상담자. 예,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 십사 절은 진리의 영, 깨닫게 하시고 알게 하시고 생각나게 하시고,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은 파워, 능력, 그런 분이요. 고린도전서 십이 장 칠 절부터 십일 절부터 이 내용은 은사. 그래서 지식, 지혜, 능력, 행함, 영분별, 뭐 이런 병고침, 다스리는 리더십의 은사, 이런 것들을 주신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부터 십팔 절.
이것은 어, 내 안에 계신 성령. 요한복음 십사 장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않으시고 이 말씀이거든요. 그러니까 어, 영원히 나와 함께 하시는 분, 그분이 이제 성령님이십니다. 성령님은 내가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영접할 때 내 안에 들어오십니다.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영접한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자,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 말씀을 잘 봐야 되는데요. 영접하는 자, 아니, 어, 그러므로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여러분, 이 말씀을 가지고 어떤 이렇게 얘기를 하시, 설교를 하더라고요. 예수님께서 문을 노크하시지, 노크하시지 문을 부시고 들어가지 않으신다. 이게 인격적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문을 부시고 막 강제적으로 예수 믿으라 이러는 게 아니고요. 노크하세요. 그래가지고 스스로, 스스로 예수님을 받아들이도록 하는 겁니다. 제가 아이들을 제가 엄청나게 예뻐하고, 예뻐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주일날은 제가 꼭 이제 제 방에 있다가도 애들 소리가 들리면 밖으로 뛰쳐나가요. 애들 보고 싶어서. 예, 그, 그렇게 되더라고요, 점점. 근데 제가 애들을 이렇게 볼 때 절대로 제가 먼저 앉지 않습니다. 아, 요즘 이제 특별히 여자아이들은 제가 더 신경을 써서 절대로 앉질 않아요. 예, 그러면 이게 괜히 쓸데없이 오해가 되고 문제가 될 수 있어서. 그런데 제가 어떻게 하냐면요, 그냥 손을 벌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떤 아이들은 와서 안긴 아이들이 있어요. 그 스스로 오는 거예요, 스스로. 아이들 스스로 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 그런데 막 그냥 강제로 막 쫓아가가지고 막 안아주고 막 그냥 그러면 안 돼요. 그러면 이게 나는 그 아이를 사랑하는데 그 아이는 사랑을 받을 준비가 안 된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 안 되죠. 그래서 저는 아이들이 아무리 예뻐도 그냥 머리를 쓰다듬어 준 정도, 아니면은 또 이렇게 팔을 벌리고 있으면 오는 아이들이 있어요. 그러면 안아주죠. 근데 안 오는 애들도 있어요. 그러면 내버려 둬야죠. 그걸 어떻게 해요, 그거를. 가서 막 가가지고 막 달려가가지고 안아주고 그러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예수님께서도 문을 노크하세요. 노크. 문을 부시지 않아요. 부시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인격적이라는 거거든요. 이게 부부간에도 마찬가지고 부모 자식 간에도 인격적이라는 말이 그런 겁니다. 강제로 하지 않는 거예요. 부모 자식, 부부간에도 강제로 하지 않는 겁니다. 서로 합의해서 하고, 서로 막 정말 뜻이 안 맞고 그러면 합의해야 돼, 합의해야 돼. 그게 인격적이라는 겁니다. 인격적. 그러니까 예수님도 우리 안에 들어오실 때, 우리가 예수님 영접할 때 어떻게 하기를 원한다고요? 인격적으로. 이 말은 뭐냐면 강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강제. 인격적이라는 말은 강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스스로 스스로 결단하도록 하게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모태신앙인 사람들이 조금 위험한 경우가 이런 경우예요. 그냥 교회 생활이 종교 생활이지 예수님을 나의 구주와 주님으로 인격적으로 영접하지 못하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뭐 저도 그랬으니까 대학교 삼 학년이나 돼가지고 겨우 이제 예수님 인격적으로 영접을 했으니까. 그래서 인격적으로 예수님을 영접하도록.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예수 믿어야 돼. 아, 믿어줘야지 믿는 거지. 이게 마음대로 되나요, 이게. 그게 마음대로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래서 기도해야 되는 것이고, 그리고 잘 설명해야 되고, 일단 알아야 되니까. 모르면 못 믿습니다. 모르면 행할 수도 없거든요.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알도록 알려는 주지만 그 마음을 변화시킬 수는 없어요. 그래서 기도가 필요한 거다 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영접한다는 것은 무엇이라고요? 강제로 하는 게 아니다. 스스로 하도록 하는 것이라는 거죠. 이 말은 상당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인격적으로 예수님을 영접한다는 말이 무슨 의미인지를 알아야 돼요. 이거 모르는 분들이 많습니다. 모르고 또 이야기하는 분도 있어요. 인격적으로. 그 다음에 네 번째, 내 안에는 성령님이 계십니다. 내 안에 성령님이 계시다는 근거는 무엇입니까? 내 안에 성령님이 계십니까? 내 안에 성령님이 계시다는 근거는 무엇입니까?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시다는 근거가 뭐죠?
잘못을 했을 때 찔림을
아, 찔림. 예, 아, 그것도 아주 중요한 증거입니다. 예, 예. 성령께서 그런 걸 깨닫게 하시죠. 그걸 보면, 아, 그렇지. 성령이 내 안에 계시구나 알 수 있습니다. 양심의 가책을 느끼는 거 어, 좋습니다. 또 그리고 내가 전혀 몰랐던 것들을 성령이 내 안에 계시기 때문에 은사를 알려주시거든요. 지혜와 지식이 생긴다든지 어느 날 신유한 사람 내가 임한다든지 뭐 이런 여러 가지 현상들이 있습니다. 이제 그런 것들이 다 답입니다. 맞습니다. 위에 있는 것들이. 왜 성령 그런 일을 하시니까. 그러니까 성령님께서 이런 분이고 이런 일을 하시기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나면 아, 내 안에 성령이 계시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그 일 번 답을 일단 쓰십시오. 일 번 답으로 쓰는데 그거 중요한 내용입니다. 제가 그, 그 답은 생각을 안 해왔는데 사실은 그 답이 정말 중요해요. 그런데 제가 이제 원래 생각했던 답은 뭐냐면 말씀이 그렇다는 거예요. 말씀이. 어, 문 밖에서 두드리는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간다고 했습니다. 인격적으로 내가 예수님을 들어오시도록 영접을 하면 성령님이 들어오신다는 거예요. 말씀이 그렇다는 거예요. 말씀이. 그래서 우리는 내 감정을 믿지 않습니다. 말씀을 믿는 거지. 그래서 아, 성경이 그렇다면 그런 거죠. 내가 예수님을 정, 정말 믿었어요. 아, 그래. 예수님 나의 구주와 주님이시지. 내 주에 돌아가셨지. 예수님 내 안에 들어오십시오. 그러면 들어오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잘, 잘 들으셔야 돼요. 그런데 제가 임신 얘기를 했습니다. 처음에 임신했을 때 그 임신한 것을 아나요, 모르나요? 권사님?
아, 몰라요? 제가 임신을 안 해봐서 모른다는 거예요? 모르죠? 몰라요.
입덧 조금 한 사 주 지나면 입덧은 됐던 것 같아요.
예, 사 주 지나면. 예. 처음에는 모르지만 성령님이 내 안에 들어오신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령의 내주하심을 못 느낄 때가 있어요. 느끼지 못할 때가 있다는 겁니다. 들어오, 실제로 들어오셨어도. 그런데 반드시 어느 때가 되면, 때가 되면 입덧을 하듯이 성령이 내 안에 계시는 것이 증거가 드러나게 되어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중요한 것은 성령이 내 안에 계시다는 근거가 뭐냐? 말씀. 말씀이 그렇게 얘기하고 있고, 그리고 언젠가 점차적으로 때가 되면 그 증거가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그 증거들이 아까 말씀하신 이제 그런 내용들이죠. 그런데 이 성령이 내주하실 때 성령 세례라고 했잖아요. 이 성령 세례와 동시에 성령 충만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게 사도행전 이 장에 나와 있는 마가다락방의 사건입니다. 이때는 성령 세례와 동시에 성령의 충만함이 동시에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경우가 많아요. 어, 사실은 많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이 막, 막 회개할 때 막 떼굴떼굴 막 굴르고 막 불이 막, 막 이랬다는 간증을 가끔 하잖아요. 예, 그런 걸, 그, 그, 그것은 뭐냐면 성령 세례와 동시에 성령의 충만함이 동시에 온 겁니다. 이런 경우는 이제 성령 세례만, 성령의 내주하심만 있다가 점점 점점 성령의 충만함으로 가는 경우도 있지만, 이런 경우는 성령이 충만한데 점점 점점 줄어들 수도 있어요. 오히려 처음보다 줄어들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그러나 중요한 것은 성령 세례받고 성령의 내주하심은 성령의 충만함으로 나가야 되고, 성령 충만받은 사람은 계속해서 그 성령의 충만함을 유지해야 된다 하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자, 성령이 내 안에 계시다면 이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이렇게 해서 말씀의 근거에 성령이 이제 내 안에 들어오셨어요. 그리고 은사들도 나타날 때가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되죠? 그럼 이제는? 사도행전 이 장 사 절 말씀의 근거에서는 어떻게 되는 거죠?
성령 충만.
사도행전 이 장 사 절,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구 절, 디모데후서 일 장 육 절.
성령 충만하는 거.
예, 사도행전 이 장 사 절이 뭐죠? 한번 찾아보시죠.
움직이고 불이 일어나고.
예?
이 장 사.
어, 디모데후서 일 장 육 절은 어, 은사를 불릴 듯하게, 그러니까 안수, 이제 사도 바울이 안수할 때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성령의 은사들이 있잖아요. 그 은사들이 불일 듯 일어나도록 해야 되는 것이고요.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구 절 말씀은 뭐냐면 어, 성령을 소멸하지 말라 이런 말이거든요. 사도행전 이 장 사 절은 뭐죠?
성령 충만은
이때 이제 성령 충만함을 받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성령이 내 안에 내주하심과 성령 세례를 받았으면 이제 성령 충만으로 나가야 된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성령을 소멸하지 말아야 되고, 그 다음에는 성령의 은사를 불듯하게 해야 된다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아, 정말 성령은요, 기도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말씀으로 충만하고 기도로 충만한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지 않으면 성령은 제한을 받고요, 그 능력을 상실하게 되어 있습니다. 제 경험을 살펴보면요, 언제 성령 받았냐면 기도할 때 성령 받았어요. 이 마가다락방에서 기도할 때 성령, 성령, 성령 받았잖아요. 그러니까 성경 공부하다가 성령 받은 게 아니에요. 물론 성경 공부가 중요하지만 제가 기도하고 있는데 여, 여전사님이 청년 때인데 아, 예수님, 예수님 인격적으로 영접한 다음에 여전사님이 그냥 지나가다 툭 쳤거든요. 한참 저 혼자 기도하고 있는데, 그런데 언어가 바뀌면서 방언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그 잊어버렸어요. 그러고 나서 이제 대학교 삼 학년 때 철야기도 기도하는데 막 기도하는데 성령의 은사들이 임하고 방언 임하고 또, 어, 또 진동이 임하고 가슴이 뜨거워지고 뭐 이런 일들이 생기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 성령 충만은요, 기도할 때, 기도할 때 임합니다. 부흥회가 그렇게 중요해요. 부흥회는 사모하잖아요. 그 제가 어, 이 문제 가지고 한 삼 주 동안을 전에 있던 교회 설교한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한번 해봤어요, 제가. 정말 성령을, 성령의 은사를 받고 세례를 받나? 해봤어요. 이 주일날 예배 시간에, 짧은 예배 시간은 사실은 쉽지 않거든요. 그런데 어, 성, 어, 그 짧은 시간인데도 마지막 시간에 우리 성령 받기 위해서 기도합시다 그랬더니 어떤 분이 아, 주일날 대예배 시간인데 이 층에 앉아 있는 분인데 아, 기도하는 중에 은사를, 방언의 은사를 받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아, 이런 일이 실제로 주일 대예배 시간도 가능하겠구나 그런 생각을 해본 적이 있습니다. 자, 어쨌든 어, 참 중요해요. 자, 저를 보세요. 아무튼 성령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영접할 때 성령이 임한다. 내 안에 들어오신다. 그 다음에 성령을 받았으면 그것을 불일듯하게 해야 되고 제한하지 말아야 된다. 그리고 유지해야 된다 하는 그런 말씀이 오늘 말씀의 핵심입니다. 어, 성령은 정말 중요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늘 말씀 충만하고 기도 충만하면 유지할 수 있고요. 또 우리 교회가 성령 충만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예수 보혈로 충만하고 성령으로 충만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 힘쓰고 기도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령의 충만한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